쏠 거면 쏴버려. 저걸 하나 맞췄네.
아, 몇 대 맞췄는데.
드롭 됐는데 하나? 2초야 일단은.
오케이.
뭐 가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겠지만.
아니, 아니다. 나 그냥 배 끌고 올게, 나는.
응? 왜 드랍이야 이거? 이미 드랍 시키지 않았어?
이 팀 살리려고 막 왔어.
이걸 살리러 오네. 배 하나 지나간다. 좋아, 8배율.
딱 이쯤인데 멀리 있는 사람 누구야?
나
여기 있는 거 나 킷 하나 보고 있어.
여기 배 계속 돈다?
그러게.
배가 돈다고?
우리 들어가자 어쨌든.
무시하고 배 타고 들어가?
들어가 들어가.
너무 멀어. 지금.
가까운 데 들어가. 배 안 돼. 너무 멀어. 난다 여기서. 쟤 죽은 거 같아 지금.
키 좀 빨고 갈게. 저기 사람이 있으니까 빼.
어, 바다로 들어갔어 지금. 야, 죽을 것 같아 쟨.
어, 쏜다.
너네 빨리 들어올 생각 해야 돼.
오케이.
킬.
그냥 쭉 들어가. <clears throat> 어이, 아주 그냥 킬 잘 빨았다.
그 마을에 차 없던가?